네 맞아요. 네 조금 그렇습니다. 응? 갑자기요? 이번엔 심리 퍼즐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. 참고로 제 닉네임인 분트는 심리학의 아버지 이름입니다. 심리학의 고수로서. 제가 이런 게임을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. 삼촌 특 심리학 고수임 분위기를 먼저 파악해야겠습니다. 음... 정신병원 느낌이 가득합니다. 어 뭐, 뭐야 나 어디에 사인한 거야? 어? 텀즈 오 서비스? 서비스. 네. 일단 나갑시다. 생각보다 조금 음산해서 경계가 좀 됩니다. 이번에도 한글이 아니네요. 이게 회전만 되고 세우는 건잘안 되네요. 복도에 커다란 체스 말이 있습니다. 잡으니까 작아졌습니다. 일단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약관 동의를 한 거였습니다. 꿈을 꾸고 있는 상태인가 봅니다. 여기서 조작법을 조금 익혀둬야겠습니다. 가까이 두면 작아지고, 멀리 두면 커지는 것 같습니다. 여기로 올라가야 하나 봅니다. 이 정도면 될것 같네요. 노 no 오브젝트스 저런 걸 가져갈 수 없는 문인가 봅니다. 투명 문이네요. 여긴 거울방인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왠지 누가 저를 보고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 거울방이 아니었네요. 이렇게 포탈 느낌으로 블록을 옮겨서 버튼 위에 놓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하나 봅니다. 간단한 퍼즐을 몇개 풀고 올라왔습니다. 시계가 참 많습니다. 말투도 좀 그렇고.

저한테 협박을 합니다. 이러면 왠지 더 돌아가기가 싫습니다. 하지만 별다른 게 없어서 그냥 돌아갔습니다. 다시 간단한 퍼즐을 몇개 풀었습니다. 이번엔 버튼이 두 개입니다. 하지만 블럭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당황이 좀 됐습니다. 저게 좀 삐뚤어져 있네. 어? 이게 됐습니다. 하지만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눌러야 되는데, 다른 오브젝트들은 선택이 안 됩니다. 아, 이걸 엄청 크게 만들면 될것 같습니다. 됐습니다. 약간의 센스가 필요한 것 같네요. 이번 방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. 여기 벽 틈이 벌어져 있습니다. 에? 문을 열었더니 옆에 있는 벽이 살짝 넘어갑니다. 아까 봤던 치즈 조각으로 벽을 밀면 될것 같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. 1퓨 모멘트 레이터. 아, 옆벽이었네요. 앞에는 상당히 의심스러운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. 여기서 저의 직관역은 왼쪽으로 가라고 합니다. 아, 같은 곳이구나. 제가 소화기를 죽였습니다. 출구가 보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Huh? <laughs>